네, 안녕하세요. 백프로티비입니다. 현재 시간은 십이월 팔일 오전 열한 시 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좋지 않습니다. 이미 하락 출발을 했고요. 실제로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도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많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아데이타 오늘 제가 아까 소통방에 좀 말씀을 미리 드렸는데 이 부분이었죠. 어제만 해도 마감이. 물론 이제 중요한 저항대인 삼천삼백오십 원 이 부근을 약간의 훼손을 했지만 가깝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상승에 대한 아직은 힘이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보시게 되면 오늘, 어, 조금 전에 강력하게 약, 어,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 좀 축하드립니다. 이제 이 지지 여부를 봐야겠죠. 중요한 가격대를. 아니면은 급락을 시킬 수도 있고요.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가격대. 청담글로벌 좀 아쉽죠. 많이 아쉽습니다. 어제 굉장히 큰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어제 마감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이 지지 여부가 굉장히 좀 중요했었는데 지키고 상승. 그래서 오늘 조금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급락을 시키죠. 근데 급락시키고 나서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게 되면 다시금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마치 모아데이타가 급락이 나왔지만 다시금 이렇게 상단선 부근에서 올라가려는 모습, 힘이 아직도 건재한 모습을 좀 보이면 다시금 상승에 대한 충분한 동력이 생긴다. 청담글로벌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가격대인 만 오백 원 부근을 다시 회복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끝났다고 보기엔 좀 어렵죠. 대신 이제 이 지지 여부, 다시 회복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진 겁니다. 만 오백 원 부근을 다시 회복한다면 상승에 대한 아직 여력은 남아있다 보시면 되겠죠. 청담글로벌 오늘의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진 겁니다. 그리고 기가레인, 기가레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다시 회복하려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어, 사실은 청담글로벌, 모아데이타, 기가레인이 모두 비슷한 위치에 있던 겁니다. 다만 모아데이타가 먼저 빠르게 움직였던 것 뿐이고요. 기가레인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라인인 천팔백 원 이 부분을 다시 회복을 해야 돼요. 회복하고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야 상승에 대한 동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청담글로벌 그리고 기가레인은 다시금 가격을 회복하고 올라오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 하락이 일어난다면 패닉셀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까지 견디고 견뎠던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패닉셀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청담글로벌 기가레인 지지 여부를 잘 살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외적으로 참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하죠. 이게 많은 분들이 좀 공감을 분명히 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분명한 하락장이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힘이 없다고 해서 종목이 뭐 호재가 없거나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전체 모든 증시 자체가 하락이기 때문에 그거 따라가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청담글로벌, 모아데이타, 기가레인에 대한 세 가지 얘기만 좀 드린 만큼 현 시장, 주식시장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비중을 많이 줄이셔야 되고요. 그래서 내년 이월이 지나고 삼월이 돼야 우리가 느끼던 반등장이 그때서는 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고요. 소통방을 통해 다시 얘기 드릴 텐데, 어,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죠. 보시게 되면 많은 분들한테 여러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는데, 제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되면 코드하고 링크가 있습니다. 누르시게 되면 바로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으로만 소통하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하고 여러 이야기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어, 최선을 다해서 분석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